안녕하세요. 해외 선물에 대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캐시트리입니다. 오늘은 해외 선물의 가장 큰 특징이자 매력인 레버리지 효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요새 주식시장이 불안정하여 주식에서 해외 선물로 비중을 옮기거나 헤지용으로 많이 이용하는 추세입니다. 주식은 주가가 상승해야만 수익이 발생하지만 해외 선물은 양방향의 수익 구조로 상승, 하락 양쪽 포지션 모두 베팅이 가능하니 지금처럼 불안정한 시장에서는 아예 선물 쪽으로 데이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헤지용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레버리지는 무엇일까요? 레버리지의 사전적 의미는 지렛대의 힘입니다. 간단한 예로 내 돈 백만 원과 레버리지 구백만 원을 들여 천만 원짜리 사과라는 상품을 구입했다고 치면 만약 이 사과가 천백만 원이 되었다면 레버리지 구백만 원을 반납하고 내 돈 백만 원을 뺀 나머지 백만 원은 제 수익이 되는 것입니다. 사과란 상품은 십 퍼센트가 올랐지만 저는 백 퍼센트의 수익을 거두게 됩니다. 이처럼 레버리지는 말 그대로 적은 돈으로 큰 수익의 효과를 보는 것입니다. 해외 선물 레버리지 투자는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으로 그만큼 손실의 위험도 따르는 상품입니다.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이 하는 이유는 단시간에 고수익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상당히 크기 때문입니다. 선물 투자를 시작할 때 국내 증권사 기준 최소 증거금만 수천만 원 이상 필요합니다. 하지만 레버리지를 최대로 적용해주는 해외 증권사를 이용하게 된다면 최대 오백 배까지 적용이 되어 훨씬 적은 증거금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필요 증거금이 이천만 원가량 하는 나스닥 백 선물 같은 경우에도 최소 증거금 십만 원만 있으면 똑같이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캐시트리 선물 증권사에서는 최소 단위 영 점 영일 계약 거래가 가능합니다. 투자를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실전 매매 경험도 쌓을 수 있고 투자의 감을 익히는 데에는 이보다 좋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선물 거래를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소액 투자자 같은 경우 국내 증권사는 진입 장벽이 높아 해외 증권사를 많이 선택하십니다. 국내 증권사는 높은 증거금과 복잡한 절차, 양도 소득세 문제로 사설되어 계좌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불법 대여 업체는 절대 이용하시면 안 됩니다. 불법 대여 업체를 이용하는 것은 피같은 돈을 날리는 행위이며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투자금을 먹튀하고 잠수 타버리는 눈뜨고 코 베이는 억울한 상황이 자주 발생하곤 합니다.
수수료 좀 아끼겠다고, 좀 더 쉽게 돈 벌어보겠다고 불법 대여 계좌 업체를 찾는 일은 부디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해외 선물 거래를 원한다면 캐시트리로 오세요. 안정적인 해외 거래소를 찾으시거나 리딩업체 환불도 캐시트리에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더보기란 연락처로 문의하세요. 개인 맞춤 일 대일 리딩부터 이십사 시간 연락 가능한 전화 리딩까지 최선을 다해 상담해드립니다.